우리가 제비 하고 나서 상관이 충성을 받고 내릴 때까지 우리는 내리지 않습니다. 아시겠습니까?
네.
아시겠습니까?
네.
경례해봐, 나한테 경례.
네.
바로 왜 내립니까?
바로를 왜 네가?
상관이 아직 경례를 내리지 않았습니다.
바로를 왜 외치세요?
엎드려 뻗쳐. 따집니까?
아닙니다.
일어서.
전입 신고 전에 기본 지식을 좀 알려주겠습니다. 부대 열중쉬어. 제비!
제비.
제비!
제비. 제비.
뭘 제비야, 너 됐어요?
다 된 것 같습니다.
아니 그게 아니라 나 이게 전투화가 맞아?
어디 갔습니까?
전투화를 왜 나만 안 주는 거야?
아, 제가 바로 확인해.
웃어요?
행복아님.
제가 확인하겠습니다.
아, 오셨어요. 제비.
제비. 전투화는 근데 행복아님 담당 아니십니까?
아, 내 담당인데 왜 나만 신발을 안 주냐고.
안 그래도 말하려고 했는데 행복아님 소유인데 그 관할이신데.
아니 내 소유가 아니라 나도 아니 뭐 정부에서 줘야지 하지.
아, 정부에서 아직 안 나왔습니까?
아니 왜 정부가 왜 나만 안 줘요? 나 양말도 안 신고 왔으면 맨발로 돌아다녀야 돼.
근데 보급 물자 좀 많이 좀 챙기고 하셨지 않습니까?
제가요?
예. 거기서 하나
아 근데 왜 소위님이 여기 와가지고 지금 뭐 관리하고 있는 거예요? 왜?
지금 입소식 이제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니 뭐
중대장님 이제 금방 나오십니다. 예.
소위님이 뭘 안다고 여기 와서 하고 있냐고요?
저는 장교죠.
무슨 장교예요?
여기를 또 통제하는 소대장이기 때문에 제가 먼저 중대장님 역할을 미리 한번 임시로 중대장님의 오른팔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예. 아니 뭐 몇 달 됐? 아 몇 달 됐어요? 아 여기 온 지 몇 달 됐어요?
제가 일주일?
일주일?
일주일 정도 됐습니다. 저 소위예요, 소위. 장교.
가오를 왜 이렇게 부려요? 저 여기 30년 됐어요.
30년이요?
네.
저 같은 경우는 ROTC 1등 출신입니다.
네. 1등이든 뭐 2등이든 하여튼 알겠으니까 들어가 계세요.
예.
제가 하고서 얘기할 테니까 들어가 계세요.
이제 중대장님 금방 나오니까 예, 빠르게 좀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예. 예. 자, 준비해서 가겠습니다. 지금 나오시니까 놀러 와봐.
예, 알겠습니다.
한번 하기 전에 지금 오신다고 하거든, 중대장님.
아, 예, 예.
아니 지금 병사들 보니까 한 명들 뭐 이렇게 하고 있고 뭐 제사 지내요?
아, 죄송합니다.
어떤 사람은 뒤로 그냥 뭐 뒷짐지고 있고 이게 열중샷이 아니잖아. 예. 한번 볼게요. 한번 해봐. 네, 대표를 한번 나와보세요.
제비! 제비! 제비!
뭐가 됐다는 거야? 내가 다 이거 쓰면 뭐 돼요?
아닙니다.
이 한쪽으로 한쪽 눈이 들어가고 싶어요?
아닙니다. 죄송합니다.
지금 5분 뒤면 나오셔야 대장님.
예, 빨리 하겠습니다.
지금 5분밖에 안 남았어요.
예, 예, 알겠습니다.
알겠죠? 빨리 준비하세요.
죄송합니다.
발이 따뜻하겠네? 5분 남았어요. 5분.
예, 예.
빨리 해.
아까 우리 다우닝 훈련병이 왔을 때 뒤에 있는 훈련병들은 경례를 하지 않는 게 맞다.
네.
알겠나?
네.
그러면 우리 다우닝 훈련병이 전입 신고를 하는 걸로 괜찮겠나?
네.
박수 한번 주자. 자, 앞으로 나올 수 있도록 한번 해볼 수 있겠나?
제비!
제비!
신고합니다. 훈련병 다우닝 외 14명은 2025년 5월 25일부로 전입을 명받았습니다. 이에 신고합니다. 제비!
네, 오케이, 원위치. 자, 그리고 항상 자세는 대장님 오실 때 부대 차렷이라고 했을 때 항상 부동 자세, 차렷 자세, 뒤꿈치를 붙이고 앞꿈치는 45도 정도 열어준 다음에 양 주먹은 살짝 계란을 말아쥐듯이. 요화정 훈련병, 개미 몇 마리인지 세고 있나?
예.
땅을 보지 말고 나를 봤으면 좋겠다. 알겠나?
네, 알겠습니다.
조여훈련병.
13번 훈련은 조이악.
레고입니까? 자연스럽게 말아집니다. 아시겠습니까?
알겠습니다.
이렇게 하지 않습니다. 자연스럽게 말아집니다. 조이훈련병, 진미훈련병. 찰리 채플린입니까? 각도 좀 줄입니다.
대장님 오셔. 빨리 빨리 빨리.
대장님께서 입장하십니다. 부대 차렷!
뭐 하는 거야?
부대! 잘못 들었습니다.
다시 해봐.
예. 제가 앞으로 가서 신고합니다.
아니, 병사가 하기로 했잖아.
예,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그럼 부대 차려서 병사가 시켜야지.
예, 맞습니다.
너는 그냥 대장님 들어오십니다. 그러면 여기서 부대 차려 시키고 해야지. 아까 그거 한 거 아니야?
예, 맞습니다.
그거 했잖아.
예.
아까 뭐 다우닝?
훈련병 다우닝
앞에서 처음부터 사회 보는 거부터 시작하세요.
예. 다시 가겠습니다.
네, 트락!
아, 아직 아닙니다.
훈련병 다우닝 질문 있습니다.
뭔데?
이거 안 배웠습니다. 이거 어떻게 합니까?
죄송합니다.
뭘 안 배웠어?
신고한 지가 좀 오래돼서 다시 가르치겠습니다.
물을 입에 넣은 지가 오래됐지?
아, 아닙니다.
5분 준다.
예, 알겠습니다. 신고한 지가 좀 오래돼서 깜빡을 했다.
네.
신고자는 앞으로 나와서 대표로 예시를 보여주겠다. 대장님께서 입장하십니다 라고 내가 선창을 하면은 노래와 함께 음악과 함께 대장님이 걸어오실 거다. 이때 다우닝 훈련병은 훈련병들을 보고 부대 차렷! 라고 명령 구호를 내린다. 알겠나?
네, 알겠습니다.
부대 차렷!
차렷! 차렷! 차렷!
차렷은 복명복창 안 해도 됩니다. 알겠습니까?
네.
부대 차렷이라고 한 후 다우닝 훈련병은 뒤로 돌아.
뒤로.
그리고 대장님께 경례를 하면 된다. 알겠나?
예, 알겠습니다.
제비!
제비!
바로 받고 말씀 듣고 이후에 전입 신고를 진행하면 된다. 아까 그 멘트를 알겠나?
네, 알겠습니다.
이해됐습니까?
네.
자, 다 된 것 같습니다. 자, 중대장님 오십니다.
아, 준대장님 오십니다.
예.
네, 차렷! 제비!
대비.
신고합니다. 다우닝 외 14명은 2025년 5월 25일부로 전임을 명받았습니다. 이에 신고합니다. 제비!
제비. 바로 쉬어.
아니 뒤로. 아니 뒤로. 쉬어, 쉬어, 쉬어. 뒤로 돌아서 쉬어. 아, 대님.
대장님, 다시 준비하겠습니다.
아니 뒤에서 쉬시면 됩니다.
뒤로 돌아요?
아니 대장님, 제가 그 아직 전달을 제대로 못한 것 같습니다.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처음인데 그럴 수 있지. 누가 훈련 지휘했지?
훈련 지휘는 지금
아, 그 박진우
채무 중사가 지휘했습니다.
아, 최중사가 또 이렇게 열심히 준비했구나.
중사 임채무!
아니, 너무 중대장님 조금만 더.
제비 대대를 위해 목숨을 바치겠습니다.
침을 너무 튀긴다.
죄송합니다.
목소리만큼 이렇게 또 잘해주면 좋겠는데.
중사 임채무.
3분만 있다가 다시 또 보도록 합시다.
네네. 네네, 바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비! 아, 지금 저게
쉬고 있는 이게 맞습니까 이게? 아 이게
아, 그 박진우 하사 안 알려줬나?
아니, 지금 중대장님 지금 왔다 갔다 몇 번 하시는 거야?
아, 제가 죄송합니다. 제가 이야기해 놓겠습니다.
아니 지금 최중사님 이게 어떻게 된 건지.
아, 제가 이렇게 말했는데 박진우 하사가 조금 교육에 미흡했던 것 같습니다.
예.
제가 책임지고 박진우 하사랑 교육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네가 했다라고. 네가 했다라고. 내가 했다 하냐고. 자, 원위치 합니다. 원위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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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위치. 자. 그 우리 대장님께서 쉬어라고 했을 때 쉬어가 이렇게 앉아서 나자빠서 누워서 자빠서 자빠 자는 게 아니고 쉬어는 말 그대로 열중 쉬어해서 팔만 그대로 다리는 유지하되 쉬어.
네. 네. 네.
다시 한번 부대 했을 때 부대에서 팔을 올려놓습니다.
네.
부대 차렷
차렷.
열중 쉬어.
쉬어.
이 상태에서 중대장님께서 쉬어라고 했을 때 어떻게 해야 됩니까? 쉬어!
쉬어.
그렇게 하는 겁니다. 알겠습니까?
네.
이해됐습니까?
네.
중사님 혹시 이게 맞습니까?
내가 미안하네. 뭐 틀린 부분이 있다면 박진우 하사가 바로 잡아주게나.
자, 쉬어 하더라도 다리를 벌리지 않은 상태에서 쉽니다. 아시겠습니까? 차렷! 쭉 쉬어! 차렷! 쉬어! 여기서 약간의 경계만 뺍니다. 아시겠습니까?
네.
아시겠습니까?
네.
정말 이거 아닙니까? 여기서 쉬운 아닙니까?
아니 지금
아, 죄송합니다. 제가 죄송합니다.
최중서, 너네들도 모르면 누가 가르쳐? 어?
죄송합니다.
지금 내가 지금 맨발로 가르치게 생겼어 지금? 어? 지금 나 군화도 없는데. 야, 나오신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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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르쳐 빨리.
자, 잘할 수 있습니까? 네! 쉬어랑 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알겠습니까?
네!
선생님 나오신다.
중장님 시작하십니다.
네, 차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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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비!
대비.
신고합니다. 다우닝 외 14명은 2025년 5월 25일부로 숲사단 제비대대에 전입을 명받았습니다. 이에 신고합니다. 제비!
대비.
쉬어!
이번에 이 부대 새로 발령 온 중대장은 숲기똥 대위다. 아주 부대원들이 밝구만. 중대장이 말을 하는 이렇게 웃고. <laughs> 그러니까 성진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이번에 새로 이제 부임한 중대장도 새로운 마음으로 임하는 만큼 여기 이제 입소한 훈련생들도 모두 새로 시작한다는 마음으로 아무 낙오자 없이 부상자 없이 잘 마무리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laughs>
안녕.
아, 씨! 아, 정말 엄청난 훈련병입니다.
훈련병! 1번 훈련병 박봉팔!
박봉팔. 우리 박봉팔 훈련생.
네.
어휴.
박봉팔 훈련병.
자, 나머지 멤버 박수 칩니다.
박봉팔 훈련병. 감사합니다.
등성명 되고 열심히 하겠습니다. 등 자기가 할 말 하면 됩니다. 자기의 각오, 임하는 자세에 대해서 크게 말해주면 됩니다.
네.
알겠습니까?
네.
네, 열심히 좋아요. 네.
감사합니다. 이번 훈련병 고옥희 이 땅에 태어나 여자로 살아가면서 나라를 지킨다는 일념 하나로 여기에 왔습니다. 오늘 잘해보겠습니다.
그래요. <laughs> 아주 아주 훌륭한 훈련병입니다. 아주 그 기세와 아유 근데 눈빛이 아주 맑아요.
아, 진짜 멋진
눈빛이 아주 맑고.
훈련병이야.
그리고 사회 있을 때 뭐 하다 왔지?
놀았습니다.
<laughs> 그래요.
다른 훈련병도 웃지 않습니다.
그래요. 아주 눈빛이 좋아요. 열심히 기대하고 있겠습니다, 중대장이.
감사합니다.
좋아요, 좋아요. 자, 좋아요.
3단 훈련병 이토무 데뷔 무대에 온 것을 가문의 영광으로 생각하고 열심히 목숨 다 바쳐서 열심히 하겠습니다!
일단 숨을 좀 고르고. 아, 그래서 이름이 뭐라고요?
3번 훈련병 뚜부!
아, 뚜부. 그래, 우리 뚜부 훈련병 아주 그 손이 뜨겁구만. 아주 손이 뜨겁구만. 뭐 태양인인가?
예!
그래요, 그래요. 아주 손이 뜨겁고 가슴도 뜨겁고 열정도 뜨겁고 아주 훌륭한 훈련병.
열심히 하겠습니다!
아주, <laughs> 그래요, 그래요. 아주 좋아요. 다들 박수 한 번씩 이게 또 아주 본받아야 됩니다. 이런 패기와 열정 아주 좋아요. 그래요, 그래요.
4번 훈련병 가람! 밖에서는 인간 가람으로서 지금부터는 국방부의 시계로서 시계는 워치 열심히 하겠습니다!
그래.
요즘 MZ들 밈입니다. 시계를 워치.
워치. 그래. 위문경은 온 줄 알았어요. 위문경은 훈련이 아니라. 아, 그래요. 아주 가람훈련 아주 좋아요. 그렇게 뭐 즐겁게 병영생활 잘 마무리했으면 좋겠어요.
네.
자,
5번 훈련병 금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그래요. 금별 훈련병. 아, 그래요.
네.
누가 여기 뭐 억지로 보냈나요?
아닙니다. 제 의지로 들어왔습니다.
아, 그래요. 아주 이 훈련병은 아주 그 뭐 떨리는 상황에서도 열심히 하고 아주 멋진 훈련병이구만.
예, 맞습니다.
아주 좋구만. 아주, 아, 그래. 아, 그래요, 그래요. 아주 훌륭합니다. 자,
6번 훈련병 다운이 이 부대에서 에이스가 되겠다는 각오로 열심히 임하겠습니다.
어떤 식으로 에이스가 될 생각인가요?
못하는 훈련병이 있으면 잡들이 개같이 하겠습니다.
<laughs> 아주 꼭 필요한 인재구만. 아주 꼭 필요한 인재. 아주 좋아요. 아, 그런 씩씩한 모습 뭐라고요? 다시 한번.
다우닝입니다.
아, 다우닝. 우리 다우닝 훈련병 아주 기대가 큽니다. 네. 자, 다음.
7번 훈련병 김항주 제비 부대의 개가 되어 열심히 하겠습니다. 망! 망!
<laughs> 아, 진짜. 뭐 이 훈련병은 낯설하고 이런 건 아니죠?
아닙니다.
아주 좋아요. 진짜 개처럼 아주 꽉 좋아요. 열심히 하고 이 우리 부대를 빛내주는 그런 개 같은 훈련병이 되길 바라겠습니다. 아유 멍. 야, 다음.
8번 훈련병 지! 매!
네.
부대를 위해서 열심히 싸우며 나가서 이기자! 화이팅! 이상입니다.
그래요. 그래요. 아주 좋아요. 아주 씩씩하고 목소리 아주 우렁차고 너무 좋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근데 이건 뭐지?
뭐죠?
아,
아무것도 아닙니다.
아니, 핸드폰.
핸드폰이 여기.
아, 수거가 아직 안 돼요. 핸드폰은 그 제가 지금 꺼낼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이따가 소지품.
네. 아, 그래요. 우리 아이고, 우리 날 상사님.
제가 수거하도록. 아, 예, 아, 네네네네.
우리 날 행복한님. 아주 아주 좋아요.
아, 예.
아주 이 분위기가 밝고.
아, 네네네.
너무너무 프리하고 좋구만.
아직은
이게 현대식 군대인가?
아,
이게 현대식 군대인가?
선진병영 아주 좋구만.
아, 예.
아주 좋구만.
죄송합니다. 예.
9번 훈련병 조이! 군대에 와서 군대리아를 먹어볼 생각에 너무 신이 납니다. 죽을 힘을 다해 열심히 해서 꼭 좋은 병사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충성!
그래요. 조이 훈련병 군대리아 먹고 싶어서 왔구나. 그래, 군대리아를 또.
네, 아, 여기 또 군대리아가 오늘 안 나올 텐데.
그럼 롯데리아 가까운데 알바생으로 취직해도 될 거를 여기까지 왔어.
아,
아, 그러니까 아주 기대가 큽니다. 조이 훈련병. 아주 기대가 커요.
네!
예.
감사합니다!
그래요, 그래요. 파이팅, 파이팅, 파이팅.
10번 훈련병 송초희! 잘생기셨습니다. 화이팅!
왜?
아니, 악수를 마지막에 하는 친구가 또 있구만.
아, 네네네네.
아주 요즘 아주 이런 거에 대해서 구애받지 않고 아주 좋습니다. 날박 우리 날행정아님.
아, 네. 아, 네네.
한 시간 넘도록 여기서 이렇게 딱 교육을 시켰는데 아주 아주 바람직해요. 아주.
아이고, 아이고.
아유.
네. 아, 오늘 그 보급품이 좀 끊겨가지고 이렇게 됐습니다. 아!
아주 소꿉장난 같고 좋구만. 아주.
11번 훈련병 세은! 오늘 여기서 너 죽고 나 죽고 다 죽어보자는 마음으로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아주 아주 좋아요. 아주 좋아요. 아주 좋아요. 아주 좋고 방금까지 그 중대장이 한 명도 다치지 않고 잘 수료하면 좋겠다고 했는데 다 죽자고 그러니까 이게 좀 당황스럽긴 한데 우리 또 그만큼 열심히 한다는 걸로 중대장 알아들었습니다.
네. 네네네. 아, 예.
우리 세훈 훈련병 파이팅! 파이팅!
네!
그래요.
12번 훈련병 요화정 배틀그라운드에서 총 연습하다가 왔습니다. 다 쏴 죽이겠습니다.
뭐라고요? 싸 죽인다고? 네?
치킨 먹여드리겠습니다.
아주 재밌나 보구만. 다들 이렇게 웃고. 난 이런 입소식은 처음이네. 그래야. 열심히 해서 꼭 먹길 바랍니다.
네, 알겠습니다.
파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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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13번 훈련병 조희아.
아니, 손을 펴야지 왜 이렇게 하고 있어요? 왜?
계란을 지게 하셨습니다.
계란을 지금까지 쥐고 있으면
내가 왔어! 제비 부대에 왔어! 조이학! 열심히 하겠습니다.
손을 펴도 돼.
교포 출신인가?
아니, 계란을 놔야 될 텐데 언제까지 쥐고 있으려고 이거.
그 어디서 살다 왔지 우리 조이야 훈련병은?
강원도에 갔습니다.
강원도?
예.
강원도에서 왔는데 영어를 중간중간에 섞어서 쓰는구만.
윤 선생에서 배웠습니다.
아, 윤 선생.
예.
훌륭한 곳에서 배웠구만. 그래.
감사합니다.
아, 좋아요. 아주 기대가 큽니다.
예, 감사합니다.
그래요, 그래요. 계란 이제 그만 놔도 될 것 같아요. 조이야 훈련병 좋아요.
예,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14번 훈련병 하온! 이 땅의 평화를 위해서 이 한 몸 다 바쳐 적들을 유혹하여 다 암살시키겠습니다! 제비!
방금 그건 뭐였지? 우리 하원 훈련병.
웨이브입니다.
훌륭하구만. 아주 기대가 크다. 지금 좀 즐겁게 잘 마무리했으면 좋겠어요. 아주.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자, 그다음
15번 훈련병 준하. 사회에서 암사자로 불리운 만큼 이곳 강원도 영월 동강의 기후를 받아 마음껏 표유하고. 죄송합니다.
아니에요. 그럴 수 있어요. 그럴 수 있어요. 그럴 수 있어요.
긴장했습니다.
처음이니까 다들 긴장하고 떨려서 충분히 예, 이해합니다.
훈련병이라.
그럴 수 있습니다. 우리 준하 훈련병. 이따가 한번 간부님들 한번 또 따로 이야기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차렷! 제비!
제비. 그럼 모두들 잘 마무리하고 오늘 훈련도 즐겁게 잘 파이팅해서 봐줄 수 있도록 중대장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제비!
내가 벌써 중대장 된 지 5년이 훌쩍 넘었어요. 수많은 이제 입단식을 봤는데 오늘 같은 경우는 처음입니다.
죄송합니다.
운소희.
소위 운재쿤.
다음 달에 진급 있는 거 몰라?
알고 있습니다.
다음 달에 진급 심사 떨어지면
절대 사고 나지 않게 저희 부대 훈련병들 다 에이스로 만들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똑바로 해, 알겠어?
예, 알겠습니다.
지켜볼 거야.
예, 알겠습니다.
예, 가서 훈련시켜.
제비.
제비.
개새끼 저거.
조용히.
아, 네모안으로 수독히 들어갈 수 있도록.
네!
아니, 뭐 이렇게 들어가?
자, 네모반에서 개인 정비하고 있습니다.
저희 훈련병.
우르르 들어가.
기준!
자, 일로 와봐요. 자, 일로 와봐.
죄송합니다.
아니, 뭐 동네 운동회예요?
아닙니다.
한쪽 눈으로 살고 싶어요?
아닙니다. 아, 현역 때 PX로 있다가 오랜만에 죄송합니다.
정신 안 차려 너? 아니, 뭐 다 들어가. 자, 뭐 이렇게 할 거야?
죄송합니다.
아니, 기준을 세워서 군대 제식으로 들어가야지. 하여튼 이제 회의 때 빨리 보자고, 알겠어?
예, 알겠습니다.
알겠어?
예, 알겠습니다.
빨리 가. 아, 다리 아파 죽겠네.
씨발 진짜. 씨발 진짜. 박진우 하사. 나 싸대기 맞는 거 보고 웃었지?
안 웃었습니다.
항상 앞으로 이동할 때 이런 식으로 기준을 잡아서 2열 종대로 해체 모여해서 간격을 맞추고 출발합니다. 자, 앞으로 가!
하나, 둘.
왼발, 왼발,
왼발!